여호수아 13장 8절에서 13절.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은 요단 동편에서 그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 도읍하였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지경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의 지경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이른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도읍하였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어서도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더라.
쫓아내지 못한 그 결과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제 그 말씀을 드리다가 좀 중단됐는데 연결을 위해서 조금 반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13절에 보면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보다는 안 했다는 말은 의도적인 거란 얘기거든. 뭐 귀찮고 그냥 그럭저럭 같이 살면 되는 거지 뭘 그래. 하나님 명령을 우습게 한 거예요. 그래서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들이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계속 있더라는 겁니다. 그게 그 뒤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하나 들었잖아요. 그 그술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다고 그랬는데 그 한번 보세요. 사무엘하 3장 3절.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사람은 같이 있다 보면 어울리게 돼 있거든요. 서로 말을 섞게 돼 있고 뭐 음식도 나누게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왕래도 하고 결혼도 하고 이렇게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 왕이 있는데 그 사람 왕이 달매입니다. 그 딸이 압살롬을 낳게 된 거예요. 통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걸 하게 되니 사람끼리는 얘기가 되는지 모르지만 그럴싸했는지 모르지만 결과가 안 좋은 겁니다. 아, 이거 맞는 거지 뭘 그 정도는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이 문제를 두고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가, 이걸 이렇게 기준해야지. 사람끼리 되는 거지 뭘 그래. 뭘 까다롭게 할 필요 뭐 있나. 그 정도야 뭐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사는데 큰일 납니다. 그렇게 하면. 결과가 안 좋아요. 이렇게 하면요. 사무엘하 13장 37절 38절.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 아들을 인하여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한 지 3년이라.
압살롬이 형을 죽였잖아요. 암논을. 일을 저지를 때는 갈 데가 있으니까 그랬다고 그랬죠. 갈 데가 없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피할 데가 있는 거예요. 도망갈 데가 있는 거예요. 그거 믿고 일을 벌린 거거든. 그 피할 데가 어디였습니까? 그게 바로 그술랑 달매예요. 쫓아내지 않은 게 이런 결과가 자꾸 온다는 거지. 지금. 도망갈 데가 있으니까 일을 벌린 거거든. 외가로 도망간 겁니다. 그래서 그 외가로 도망가 3년 정도 있다 왔는데 그 3년 동안에 안 좋은 영향은 다 받아온 거예요. 온갖 안 좋은 영향을 다 받아온 거예요. 거기서. 이방신을 섬기는 거, 그들의 무질서한 행동, 아주 온갖 걸 다 배워온 거예요. 그 사람. 그래서 나중에 아버지의 상대로 반란도 일으키고 또 아버지의 첩들을 자기한테 격으로 따지면 어머니 뻘인데 아무리 건드리고 그랬잖아요. 그거 다 거기서 배워온 거예요. 그거요. 그 이방 사람들은 그 당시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문란하게 그냥. 그래서 하나님께서 쫓아내라고 하실 땐 다 이유가 있는 건데 명령을 수행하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다 사람끼리 안 통하고 사냐는 둥, 옆에서 큰 문제 없으면 살면 된다는 둥 이렇게 하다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문제가 없긴 뭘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잘 모르고 살아서 그렇지 말씀대로 안 해서 손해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럼 반대로 말씀대로 하면 이익 보는 것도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십일조 예를 들면 당장 내 돈 안 나가는 거 생각하죠. 그거 안 나가는 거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 알게 모르게 그 돈보다 훨씬 많이 나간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것도 고생스럽게 나가요. 나갈 때 곱게 나가질 않습니다. 몸이 아픈다든가 사고가 나가지고 뭐 큰 골치를 앓는다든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몰아내라고 하셨으면 최선을 다해서 순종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손만 대 편한 거지. 조그만 불순종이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했는데 나중에 두고두고 말썽을 부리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 이제 사역보고 때도요. 내 얘기가 나왔다. 내 얘기하지 마세요. 그럴 게 아니라 그거 내 속에 있는 거 안 좋은 거 쫓아내라고 그랬으니까 쫓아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때 안 쫓아내게 나중에 후환이 되는 거예요. 두고두고. 그 사람은 나이 들어서 계속 그렇게 살더라고 보니까. 쫓아낼 때 쫓아내야 되는데 그걸 내버려두고 편들으니까 그냥 세월이 가 똑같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변하질 않아. 쫓아내고자 할 때 쫓아냈어야 되는 거거든. 사역보고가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이 사람 병이 뭡니다. 문제가 뭡니다 해가지고 드러내고자 할 때 같이 드러내서 같이 쫓아내야 되거든. 그런데 그걸 막 감추려고 그러고 그냥 병원을 감춰서 뭐 하려고 그러는지. 병원 가면은 다 자기 병 드러내가지고 묻지도 않은 거 다 얘기해가지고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또 나와가지고 아쉬우면 또 들어가서 저건 어때요? 또 물어보고 그러죠. 고치겠다고. 그 병을 그렇게 드러내면서 영적인 병은 왜 그렇게 안 고치려고 그러는지. 육적인 병은 고치려고 가서 다 얘기하면 아 깜빡 잊어먹었네 그래가지고 의사한테 또 들어가서 물어보고 하면서. 나도 충주에서요. 뭘 하나 물어보러 또 들어갔다가 어휴 얼마나 그 의사가 딱딱거리는지. 나는 이제 한 가지만 물어보면 되게 간단한 줄 알고 들어간 거야. 그랬더니 다른 환자 진료하고 그래 들어왔다고 얼마나 나를 무식한 사람 취급하는지 혼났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도 알고 싶은 거야. 그런데 왜 영적인 병은 그렇게 안 드러내려고 하느냐는 그게 참 의문이 올시다. 사역보고라는 건 드러내고자 하는 거예요. 드러낼수록 좋습니다. 드러내서 여기서 또 말씀으로 권면도 하고 받아들이면 치유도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나 혼자서 그냥 그럭저럭 앓고 있는 것보다 한번 여러 사람 앞에서 충격을 받으면 고치기가 더 쉬워져요. 그 당시에는 마음이 좀 아프지만 빨리 고쳐집니다. 고쳐지면 좋은 거 아니야? 병 고치면 좋은 거지 병 안고 살아 좋은 게 뭐 있냐고. 그래가지고 계속 그렇게 살다 죽는 게 뭐 좋은가 그게. 고치고자 할 때 빨리 고쳤어야지. 앞으로도 사역보고 중에 자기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수지 맞는 거예요. 빨리 고쳐지면 좋습니다. 이거 뭐 보고하지 말라는 둥, 뭐 강사님과 뭐 누구 모르면 된다는 둥. 아유, 아직도 그런 얘기를 하다니. 그러니까 병이 걸렸는데 요거요 다 알려줘도 괜찮은데 의사하고 간호원만 모르게 하세요? 말이 되는 거야 이게? 아니 그걸 고칠 수 있는 사람이, 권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는 게 중요한 거지. 의사하고 간호원만 모르게 하고요. 나머지 알아도 되면 말도 안 되는 거야. 헛똑도. 사무엘하 8장 1절 2절.
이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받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저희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여기 보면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저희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렸다. 이런 말씀이 나왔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지. 이유 불문이야. 그냥 무조건 땅에 엎드려 놓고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는 거야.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려주는 거야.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강신인지 미신인지 따지지도 않고. 죽은 사람은 이유가 그거예요. 단지 키가 두 줄 길이였다는 것밖에 없어요. 한 줄 길이는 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영적으로 좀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영적으로 이걸 해석을 한다면, 적용을 한다면 지금 내 속에 있는 나쁜 것들 길어지기 전에 빨리 자르는 게 좋다는 겁니다. 두 줄 되기 전에 한 줄일 때 괜히 쌓아두고 길러두면, 그래 두 줄 길이가 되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합니다. 죽을 일밖에 없어요. 그술 사람들도 그 길어지기 전에 잘랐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길어지니까 문제가 됐죠. 괜히 쌓아두고 길러두면, 그래 두 줄 길이가 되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합니다. 죽을 일밖에 없어요. 이유는 그겁니다. 죽은 이유가. 그런 맥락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사역보고 시간에 나를 자꾸 감싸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꾸 두 줄 길이를 늘릴 필요가 뭐 있나. 두 줄 되면 죽는다는데 한 줄일 때 잘라야지. 자꾸 날 감싸려고 하지 마라. 그게 참 어리석은 거예요. 아니 내가 병 걸렸다고 고치러 간 사람이 자꾸 병을 감싸려고 그러면 되겠어요? 이런 해석은 어디서 들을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이 알려주시니까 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여호수아 15장 63절.
예루살렘 거민 여부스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그스 사람이 됐든 여부스 사람이 됐든 다 마찬가지라. 쫓아내지 않으면 끝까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익줍니까? 쏙쏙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게 어떤 것이든지 쫓아내고자 할 때, 기회가 있을 때 쫓아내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 붙들고 있어 보면 이게 득되지 않아요. 나중에 속만 썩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2절 13절.
너희가 만일 퇴보하여 너희 중에 빠져남아 있는 이 민족들을 친근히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피차 왕래하면 정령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필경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리라.
안 쫓아내면 결국 그것이 유익을 주는 게 아니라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덫이 된다는 거예요. 맨날 묶여 다니는 거지 거기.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거 안 쫓아내면 거기에 내가 묶여 다닌다는 걸 몰라. 항상 내 성질에 내가 묶여야 되고 그게 올무가 되고 내게 덫이 되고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되고, 그래서 필경은 하나님 앞에 쫓겨난다는 거. 그렇게 사니까 멸절된다는 거. 그걸 이제 결과를 잘 모르죠. 그래서 다시 강조하면 쫓아내고자 할 때 쫓아내야 됩니다. 쫓아내지 않으면 결국 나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죽게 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아주 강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여호수아 23장 12절 13절.
너희가 만일 퇴보하여 너희 중에 빠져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친근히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피차 왕래하면 정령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필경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리라.
자, 그래서 쫓아내야 될 때 그것을 못하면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된다고 그랬죠. 근데 이걸 좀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게 또 소망적인 부분도 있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 너희가 너희 중에 빠져남아 있는 민족들을 친근히 해서 더불어 혼인하며 피차 왕래하면 그럼 하나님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다시 쫓아내지 않는다는 이 말씀 속에는 무슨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쫓아낼 때 못 쫓아내면 그게 나중에 올무가 된다는 말도 있지만 그런 나쁜 것을 거리를 두고 그들 쫓아내면 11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를 도와서 쫓아내 주신다는 얘기도 되는 거죠. 그래서 소망적이에요. 그래서 내게 어떤 나쁜 게 있든 그거 너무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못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속을 썩나 내 인생을 망치게 만드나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 중심을 드리고 예배 성공하면 그분이 도와서 우리를 쫓아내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소망적이에요. 쫓아내면 얼마나 좋습니까? 다른 사람이 되는데. 여호수아 23장 7절에서 9절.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나라들 중에 가지 말라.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친근히 하기를 오늘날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대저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날까지 너희를 당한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어떻게 하면 그분이 우리의 나쁜 걸 쫓아내 주시냐는 거예요. 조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위에 부르는 게 예배 실패거든, 그게. 그러니까 예배 성공하면 하나님께서 쫓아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성공하면 이런 것도 저절로 나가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먼저 쫓아내겠다는 결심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주실 주님께 예배 성공하면 내 속에 있는 나쁜 것들이 그게 뭔지 그분께서 쫓아내 주신다는 거예요. 소망적인 말씀 맞죠? 할렐루야. 그렇게 하실 하나님께 박수 올리드려요. 여호수아 13장 14절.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 기업이 됨이 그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음이었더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 기업이 됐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더 나아가서 그분의 자녀들은 따로 받는 게 있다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정에는 따로 받는 게 있어요. 세상 사람들 뭔가 받고 사는 거 너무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린 따로 받는 게 있다니까요. 여러분 따로 받는 거 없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찾아보세요. 많이 있어요. 따로 받는 게 있으면서도 세상 사람들 좀 받고 사는 그거 부러워가지고 거기에 눈이 흘리 돌아가가지고 그들 가진 거 탐낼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름대로 따로 받는 게 있고 또 가야 될 길이 따로 있어요. 우리는 그 길 똑같이 가는 게 아닙니다. 목적지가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길을 가요? 부산 가는 사람하고 전라도 광주 가는 사람하고 똑같은 길을 갈 수가 없겠죠. 우린 천국 상행선이고 세상 사람은 하행선인데 어떻게 길을 같이 갑니까? 당연히 다르죠. 나는 왜 저런 게 안 나와? 내가 가는 길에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름대로 따로 받는 게 있고 또 가야 할 길이 따로 있습니다. 교회는 그거 알려주는 데예요. 세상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또 거기 휩쓸리고 눈이 돌아가고 그렇게 되거든요. 예배 와서 돌아간 눈도 돌려놓고 흐트러진 마음도 다시 바로잡고 하는 데가 교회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남겨두고 가신 거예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 마음 붙이라고. 교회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어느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 차표 한 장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거기 나오는 가사 중에 나는 상행선 너는 하행선. 길이 다르다는 얘기거든. 그 길이 다르다는 걸 왜 알아야 돼? 길이 같다면 그것도 이상한 거야 진짜. 그거야말로 이상한 거야. 한 사람이 차를 잘못한 겁니다 지금. 아, 부산 가는 사람 광주 가는 사람하고 길이 똑같아. 그 둘 중에 한 사람 잘못한 거야 지금. 당연히 달라야 됩니다. 아, 그거 나는 지금 뭐 길이 달라가지고 난 외롭고 그럴 게 아닙니다. 아, 전에 나 고등학교 동창회 갔는데 전부 자가용들을 타고 왔더라고. 나는 승합차도 없어가지고 그때 걸어갔는데 차 사기 전이거든. 끝나고 헤어져서 오는데 어디다 차 세워놨냐는 거야 나보러. 차를 세워놓고 뭘 세워놨고 버스 타고 와서 걸어왔는데 나 저기 저 공터에 세워놨다니까 태워다 주겠대 거기까지. 그래서 아, 그러지 말라. 집에 와서 그 얘기를 했네 또. 그때 우리 윤사모가 뭐라냐면 길이 다르다고. 당신이 가기엔 그 사람 거 안 나왔다고 신경 쓰지 말라는 거야. 참 위로가 되더라고 그 말이. 그래서 나도 그 말을 해주고 싶은 거야. 길이 다르니까 그들이 가는 길에 빌딩이 있는지 명예가 있는지 팬들이 따라다니는지 그건 그들의 길이야. <laughs> 우리가 가는 길은 다른 길이니까 우린 예수님께 예배드리고 그분께 칭찬받고 하늘로 상급 쌓으면 제대로 가는 길이야 우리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나이 되도록 지금 하나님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더 잘 된 거지 뭐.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 기업이 됨이라. 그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음이었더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세상적으로 받는 게 없어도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주의 종들은 그 목숨 하나님께서 직접 챙기신다는 거, 그게 철저하게 믿어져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레위인들을 따로 챙기는 얘기 한두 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신약에도 나와요, 그 얘기는요. 주의 일 하는 사람들에게 입에다 방씌우지 말라고. 그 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복음 전하는 자 복음으로 산다는 얘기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목숨 책정해 주시니까 그분만 바라보고 가면 되는 거지. 세상 사람들이 받는 건 나는 없다고 그거 한숨 짓고 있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친구는 얼마 전에 나하고 비슷한 처지였는데 지금 빌딩 샀대요. 그런 얘기하면 나만 불쌍해져. 어차피 내가 가는 길은 다른 건데 뭐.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업은 목숨 그분이 직접 챙기신다는 거. 그게 믿어져야 평안해지고 행복해지고 담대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게 안 믿어지면 담대하지 않아요. 세상에서 받은 기업은 언젠가 끝나거든. 그게 자칫 관리를 잘못하면 뺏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은 영원합니다. 여기 레위 지파는 세상에서는 기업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기업이기 때문에 그분이 돌아가시지 않는 한 직분도 갈리지도 않고 실직자가 될 리도 없는 거예요. <laughs> 사실상 영원한 기업을 받은 거죠. 할렐루야. 영원한 기업을 주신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지파에게 어떤 땅들이 분배됐는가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얘기지만 우린 적용하면 돼요. 우리한테. 수지 맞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늘 말하는 대로 우리에게 대한 약속도 되는 거거든요. 즐겁게 읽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도 앞으로 주님께 길만 여시면 돼요. 그럼 뭐든지 갈 수 있습니다. 갑자기 여시면 돼요. 충주도 갈 수 있고 외국도 나갈 수 있고 땅 나누기 이 얘기가 남 얘기가 아니고 앞으로 우리에게도 주실 얘기라는 거 다음 시간 기대하고 들으시면 됩니다.